저기, 거기에 누구 있어?
나는 해피 성인. 우주의 행복을 퍼뜨리기 위해 여행하고 있다, 피. 포획될 뻔하기도 하고 먹을 것도 없어서 큰일이었다, 피. 바로 그때 시즈카가 도와줬던 거야, 피.
이름은 뭐라고 불러?
부르고 싶은 대로 불러도 상관없다, 피.
그럼 타코피. 그럼 이만 돌아갈게. 내일 또 보자.
내가 이번에야말로 너에게 굉장한 미소를 짓게 해줄 거다, 피.